네, 방금 전에 소개받던 케이티 클라우드 AI 인프라 개발자 자르갈입니다. 이번 세션에 준비한 내용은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 아, AI 인프라 아, 개발 및 운영 관련 저희 경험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그 AI 인프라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아, 생성형 에이아이가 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잘 쓰고 있는 생성형 AI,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 있는 대로 아, 우리가 질문한 내용을 이해하고 아, 또는 아, 우리가 질문하면 응답을 해주고 사람처럼 context switching도 되고 아, 모르는 질문했을 때, 좀 어려운 질문했을 때 아, 좀 더 clarification 하는 질문도 우리한테 물어볼 수도 있고 또는 다중 언어를 지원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다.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면 시스템 admin, 이런 시스템을 구축해서 운영하는 아, admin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API, API 서버가 동작하고 그 뒤에 backend에서 machine learning 시스템이 동작해서 사용자 요청을 machine learning 시스템에서 처리해서 응답을 하는 식으로 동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표시한 대로 machine learning 시스템이 하나의 그냥 사각형 박스만 아니라 거기 뒤에 아, GPU 인프라가 많이 구축되어 있고 요즘 같은 large language model 파라미터 개수가 많아질수록 아, GPU 인프라, 인프라 규모가 아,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 모델들에 대한 아, 파라미터 개수들인데요. ChatGPT 아, 만든 GPT 모델이랑 메타에서 만든 Llama 모델. 예를 들면 Llama 삼 점 일 같은 경우 어, 사백오 비 파라미터 개수 있는 모델인데 이런 모델을 돌리려면 AI 인프라가 어떻게 구축되어야 되는지를 좀 고민해 보았습니다. 아, 이 계산은 일반 저 같은 AI 인프라 개발자 입장에서 계산해 본 내용이라서 AI scientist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안 맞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냥 AI 인프라 메모리 요구사항 계산할 때 아, 사백오 비 파라미터 있는 모델 돌릴 때 아, 대략적으로 어, 이 점 사 테라바이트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점 사 테라바이트 메모리를 제공하는 인프라를 구축하려면 에이치백 GPU 있는 아, 시스템을 구축할 때 에이치백 GPU 서른한 개 필요합니다. 그러면 아, 여덟 GPU 있는 서버 네 대 정도 있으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컴퓨팅입니다. 컴퓨팅 요구사항인데 이것도 저는 일반 AI 인프라 개발자가 아, 인터넷 검색이나 ChatGPT 통해서 아, 계산한 내용인데요. 어, 여기서 봤을 때 Llama 사 점 사백오 비 모델을 돌릴 때 아, 컴퓨팅 파워, 컴퓨팅 연산, 연산이 필요한 개수가 여기 보인 대로 이 점 사 yottaflops만큼 계산, 연산 아, 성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좀 전에 우리가 확인해 봤던 메모리 요구사항 중복하는, 아, 아, 만족하는 서른한 개의 지피유로 이런 연산을 계산하면 아, 총 일 년 삼, 사 개월 정도 걸립니다. 근데 실제로 AI 연구 및 서비스 개발할 때 일 년 삼, 사 개월 정도 트레이닝하면 아마 안 되니까 메타에서 만 육천 개의 지피유를 이용해서 슈퍼컴퓨터 환경을 만들고 거기 위에 Llama 모델을 학습시켰다라는 내용도 뉴스에 많이 나와 있어서 만 육천 개의 지피유를 가지고 어, 이 점 사 yottaflops를 계산할 때, 연산 처리할 때 얼마만큼 걸리는지를 계산해 봤을 때 거의 하루 정도이면 다 계산할 수 있다. 또 말씀드리면 이거는 일반 AI 인프라 개발자가 계산하는 내용이지만 아, 아마도 며칠 안에 아, 이 점 사 yottaflops 연산을 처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요즘은 다 GPU 전쟁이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도 오만 장 지피유를 확보한다. 해외에서도 메타, 어, OpenAI, xAI 등에서 만장 단위로 GPU 인프라를 확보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 문제점은 이렇게 만장 단위 GPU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할지, 어떤 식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저는 오 년 전에 아, 박사과정 졸업하고 광주, 광주과학기술원 내부에서 구축했던 아, AI 연구용 작은 규모 GPU 클러스터인데 GPU 클러스터 만들 때 지피유뿐만 아니라 고성능 네트워크 그리고 고성능 storage, InfiniBand, RoCE 등으로 연결도 해야 되고 그 위에 아, Slurm이나 Kubernetes 같은 아, 플랫폼들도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음, 이런 환경 만들 때는 GPU 서버 한 여섯 대 정도는 아, 수동 설치나 뭐 사람 한 명, 한두 명이면 구축할 수 있는데 GPU 만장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까? GPU 만장 인프라이면 아, 여덟 GPU 서버 천이백오십 대가 필요하고 천이백오십 대를 아, 클러스터로 나누면 최소 다섯 개 이백오십 대에 있는 GPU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 방식대로 하면 수동 작업이 많아서 여기 있는 대로 제일 먼저 뭐 디씨나 뭐 어, 회사 내부 어, 서버실에 서버 입고되면 서버 위에 OS 설치하고 어, OS 설치한 다음에 네트워크 설정하고 네트워크 설정한 다음에 필요한 라이브러리 설치 그리고 드라이버 설치 등을 한 다음에 Kubernetes나 Slurm 같은 job scheduler orchestration tool 설치해서 GPU 클러스터를 구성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수동 작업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어, 사람이 많이 도입되기 때문에 인건비도 올라가고 사람이랑 수동 작업이 많기 때문에 human error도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안전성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 AI 인프라가 등장합니다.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으로 AI 인프라를 구축하면 아, 좀 전에 이야기했던 다섯 개 단계를 두 개 단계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맨 처음에 서버 입고는 사람이 하고 만약에 나중에 에이아이가 잘 발전되면 로봇 어, 서버 입고할 수도 있지만 현재는 서버 들어오면 rack 설치는 사람이 하고 네트워크 케이블 연결은 사람이 하고 그 이후부터는 코드 기반으로 인프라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인프라에 대한 메타데이터 같은 거를 아, YAML 파일이나 manifest로 정리해서 아, GitHub 시스템에 아, merge만 하면 아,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triggering해서 bare metal 서버 위에 자동으로 OS 설치하고 네트워크 설정도 자동으로 하고 필요한 라이브러리나 드라이버 같은 거를 또 자동으로 해주고 아, 클러스터 구성까지 자동으로 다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아, 모든 과정을 자동화했기 때문에 인건비를 또 줄일 수 있고 human error도 줄어들고 안전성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AI 인프라가 뭐냐, AI 인프라 요구사항이 뭔지 대해서 조금 고민해 봤습니다. AI 인프라라면 기본적으로 가상화 overhead는 제거해야 됩니다. 아, 보통 가상 machine 위에서 machine learning 모델을 돌리지 않고 bare metal 서버 위에서 bare metal 서버의 모든 아, computing power를 이용해서 학습이나 inference 모델을 돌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구사항이 가상화 overhead를 제거해야 되고 두 번째는 node life cycle입니다. GPU 서버는 전기를 엄청 많이 먹습니다. 특히 아, 디씨의 GPU 에이백이나 비, 비삼백 서버 전, 천대 정도 있으면 그 서버들이 계속 켜져 있으면 아마 그 회사의 큰 문제가 될 겁니다. 따라서 GPU 서버를 필요할 때 켜서 오에스를 올리고 클러스터에 도입하고 필요 없을 때는 아, 오에스를 지우고 전원을 내리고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운영해야 됩니다. 또는 아, AI 인프라에서 필요한 요구사항 중 제일 큰 요구사항은 지피유뿐만 아니라 엔피유, 디피유 등 아, 다양한 하드웨어 가속, 아, 가속기들이 있는 서버들 기반으로 운영해야 되고 또는 직수 네트워크에 연결해야 됩니다. InfiniBand 네트워크나 RoCE 기반 아, 네트워크에 연결해야 되고 아, 제일 마지막으로는 고성능 storage 네트워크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규증 하드웨어, 하드웨어 지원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아, 공유하려고 하는 내용은 아, 메탈 쓰리 기반 기술입니다. Kubernetes 기반으로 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아, 전원이 꺼진 bare metal 서버를 자동으로 켜서, 켜서 오에스를 올리고 그 위에 Kubernetes 클러스터까지 완전히 자동화해 줄 수 있는 기술이 메탈 쓰리라는 기술이 있는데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랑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어, 메탈 쓰리를 쓰게 되면 인프라 리소스도 고도로 관리할 수 있고 bare metal 서버를 Kubernetes 에이피아이로 아, 선언적으로 관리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AI, HPC, 클라우드 등 아, 대규모 인프라를 운영 및 개발하고 있는 곳에서는 필수적인 아, 아, tool이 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먼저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는 작년에도 Cloud Native Korea 세션에서도 발표 나왔었는데 주로 AWS provider나 OpenStack provider 아니면 비와이오에이치라고 OS 이미 설치되어 있는 provider를 이용한 클러스터 API 케이스들이 설명되는데 이번에 제가 발표하려고 하는 내용이 메탈 쓰리 기반 provider를 이용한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입니다. 여기 그림대로 어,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 어, Kubernetes 클러스터에서 또 다른 Kubernetes 클러스터를 에이피아이로 만들 수 있고 어, 그 어, 과정을 어, 여기 management 어, 클러스터에서 에이피아이로 target, target 클러스터를 만드는 거로 어, 표현합니다. 이 그림은 클러스터 API 메인 구조 그림인데요. 아, 보시다시피 management 클러스터가 있고 management 클러스터 안에서 여러 개의 namespace 안에서 여러 개의 컨트롤러들이 동작하면서 아, 여기 보이는 여러 개의 타겟 클러스터를 여러 개의 아, provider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provider는 AWS 그리고 OpenStack 될 수도 있고 또는 비와이오에이치라고 이미 OS 올라와 있는 서버를 이용해서 클러스터를 만들 수도 있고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메탈 쓰리 provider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오픈되어 있는 모든 provider 내용인데요. 뭐 OpenStack도 있고 B, 비와이오에이치도 있고 에이더블유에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메탈 쓰리는 Metal Cubed라고 불리고 아마 메탈 쓰리에 대해서 많이 들어본 사람들도 계실 건데, 메탈 쓰리를 이용하면 Kubernetes 환경에서 bare metal 서버를 자동으로 provisioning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오픈소스 프로젝트이다. 아, 메탈 쓰리 backend로는 OpenStack Ironic라는 서비스가 동작합니다. OpenStack Ironic를 이용해서 아, OS 없는 서버에 자동으로 오에스를 올리고 네트워크 설정도 하고 아, user script 같은 것도 넘겨서 안에 서버 안에서 자동화도 할 수 있는 아, 기술을 OpenStack Ironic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탈 쓰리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CNCF Sandbox 프로젝트로 선정됐는데 아, 지난달에 아, CNCF Incubating 프로젝트로 선정돼서 아, 씨엔씨에프 하나의 아, 프로젝트 돼서 앞으로 발전해 나갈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OpenStack Ironic 관련 내용인데요. OpenStack Ironic를 이용하면 OpenStack 환경에서 Nova랑 똑같이 아, bare metal 서버를 OpenStack 환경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가상화 계층 없이 bare metal 서버를 Nova에서 가상 machine을 만드는 것처럼 Nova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아, bare metal 서버를 클라우드 환경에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를 OpenStack Ironic라고 하는데, OpenStack Ironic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슈퍼컴퓨팅이나 AI 인프라를 아, 큰 규모로 만들고 있는 곳에서 많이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OpenStack Ironic라는 거는 저는 대학원에 있을 때 사실은 OpenStack이면 Nova, Netron, Keystone, Glance 이러고 대표적인 서비스들만 알고 OpenStack Ironic에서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 대학교 졸업하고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OpenStack Ironic 관련 개발을 한 지 거의 오 년째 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OpenStack Ironic 사용하면 아, Nova랑 연동해서 Nova 에이피아이로 scheduling 되고 backend 안에서 Ironic 관련 서비스들이 동작하면서 OS 없는 아, 다 비어있는 서버 위에 PXE 부팅을 통해서 아, 오에스를 올리고 대신에 OpenStack에 있는 모든 기능, 예를 들면 Netron에서 만든 가상 네트워크, 가상 브이피씨랑 연동할 수 있고 또는 같은 브이피씨 안에서 브이엠도 만들 수 있고 bare metal도 만들 수 있고 브이엠 to bare metal 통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탈 쓰리에서는 OpenStack 다른 서비스들은 연동하지 않고 Ironic standalone 서비스를 기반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OpenStack 아이, 아, Ironic standalone 환경 구축할 때 Ironic API 서버를 구축해야 되고 Ironic Conductor라는 것도 만들어야 되고 Ironic 디비도 필요하고 아, MQ 서버도 필요하고 또는 어, Glance 같은 이미지 관리 서비스 없기 때문에 HTTP, TFTP 서버도 구축해야 되고 또는 PXE 부팅에 대한 개념이 또 중요하고 아, 또는 아이피를 자동으로 할당받아야 되기 때문에 DHCP 서버도 따로 구축해야 되고 어, 또는 Ironic Python agent라는 것도 따로 있습니다. 실제로 Ironic에서 bare metal 서버를 provision하면 아, 물리 서버 램 디스크에 Ironic Python agent라는 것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램 디스크에 있는 OS 안에서 Ironic Python agent 동작하면서 Ironic Conductor랑 통신해서 어, 어떤 이미지를 어떤 HTTP 서버에서 다운받아서 올려야 되는지 그런 정보도 어, 램 디스크에 있는 Ironic Python agent를 통해서 서로 공유해서 bare metal 서버를 provision하게 됩니다. 어, 여기에서 음, 메탈 쓰리를 이용하면 어, provider 어, 클러스터 API provider로 메탈 쓰리를 이용하면 어, 메탈 쓰리 machine이라는 객체가 생성되고 OpenStack을 사용하면 OpenStack machine이 생성되고 에이더블유에스면 아, AWS machine이 생성됩니다. 객체가 어, management cluster에서 생성됐지만 실제 서버들은 어, AWS 어, provider를 사용했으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이씨 투 instance가 생성되고 OpenStack에서 만들었으면 OpenStack instance 브이엠이나 bare metal이 되고 어, 메탈 쓰리를 쓰면 아, 그냥 OS 없는 bare metal 서버가 아, bare metal host가 됩니다. 그래서 메탈 쓰리를 활용해서 bare metal 서버를 provision하기 전에 bare metal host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bare metal host를 만들기 전에 제일 왼쪽에 있는 식으로 어, 해당 bare metal 서버에 대한 메타데이터를 어, YAML이나 아, 형태로 정리해서 실행시키면 bare metal host가 생성되고 자동으로 bare metal operator가 triggering해서 Ironic 에이피아이랑 통신해서 Ironic 에이피아이로 실제 bare metal 서버를 어, backend로 등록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bare metal operator라는 개념이 또 나오는데 bare metal operator는 어, bare metal host랑 backend에서 돌고 있는 Ironic 간에 연결을 해주는 operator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한 대로 Kubernetes에서 BMH 객체를 만들면 아, bare metal operator가 그거를 triggering해서 Ironic 아, backend API 서버한테 넘기고 아, API 서버에서 Ironic Conductor에서 아, 메타데이터를 넘, 넘겨서 실제로 bare metal 서버를 OpenStack Ironic 기반으로 등록하고 등록이 끝나면 아, status 정보를 아, bare metal operator한테 넘기면 bare metal operator가 BMH 상태를 아, 변경하는 구조로 동작합니다.
이 그림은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랑 메탈 쓰리가 어떤 식으로 협력해서 오에스도 없는 bare metal 서버 위에 Kubernetes 클러스터를 어떤 식으로 자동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그림인데요. 여기 그림대로 보면 사용자가 Kubernetes 에이피아이로 클러스터 생성을 아, 요청하면 아, management 클러스터 안에서 아, machine이 machine 객체가 생성되고 클러스터 객체도 생성됩니다. Machine 객체가 생성되면 아, 메탈 쓰리 provider operator에서 아, machine 객체를 triggering해서 메탈 쓰리 machine을 생성하고 메탈 쓰리 machine이 생성되면 아, bare metal operator에서 그거를 triggering해서 Ironic이랑 통신해서 아, backend 단에서 Ironic 에이피아이로 bare metal 서버 위에 아, 사용자가 요청한 오에스를 올리고 OS 올라오면 cloud init이나 kubeconfig 이런 데이터 뭐 에이전트를 통해서 서버 안에서 Kubernetes 에이피아이가 올라오고 Kubernetes 에이피아이가 올라오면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에서 그거를 triggering해서 클러스터 상태를 변경해 주는 구조로 동작합니다. 여기에서 bare metal operator가 그러면 아, 실제로 bare metal 서버에 어떤 식으로 어, bare metal 서버를 backend 단에서 어떤 식으로 등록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아, 사용자가 비엠에이치를 아, management 클러스터 환경에서 생성하면 bare metal operator가 비엠에이치에 대한 메타데이터 정보를 Ironic backend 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면 Ironic이 그 메타데이터를 받아서 예를 들면 BMC 아이피가 뭐 백 번대 노드, 노드면 백 번대 노드 아이피엠아이로 통신해서 서버를 켜줍니다. 그러면 서버는 켜지면서 어, DHCP 서버로 어, 요청해서 아이피를 할당받고 아이피를 할당받은 다음에 HTTP 서버에서 어, Ironic Python 에이전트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어, 램디스크 부팅하고 램디스크 오에스가 올라오면 bare metal 서버 안에서 어, 해당 서버의 물리적인 사양 정보, 예를 들면 닉 카드나 디스크 정보, CPU 정보 이런 스펙 정보를 다 조회해서 Ironic한테 넘겨줍니다. 그러면 Ironic이 어, bare metal 서버에서 정보를 받은 다음에 노드 상태를 아, available 상태로 변경하고 어, 검증이 다 끝났다는 메시지를 bare metal operator 쪽으로 넘기면 bare metal operator가 BMH 상태를 변경해 주는 것으로 동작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비엠에이치로 등록된 되어 있는 노드 위에서 실제 사용자가 쓸 수 있는 bare metal instance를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에 대한 아, 설명인데요. Bare metal operator가 이미 등록되어 있는 비엠에이치 위에 오에스를 올려서 사용자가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Ironic backend 쪽으로 아, 특정 노드 위에 오에스를 올려서 아, instance를 만들어라, 이런 아, 명령을 Ironic 쪽에 넘기면 Ironic 쪽에서 bare metal 서버, 실제 서버 쪽에 아, 이런 사용자가 설정한 이런 이미지를 HTTP 서버나 이미지 서버에서 다운받아서 실제 사용자용 오에스를 올려라. 올린 다음에 이런 아이피를 설정해라. 이런 명령을 Ironic이 bare metal 서버 쪽에 넘겨주면 bare metal 서버에서 PXE 부팅을 통해서 사용자용 오에스를 올리고 아, 오에스를 local disk에 올린 다음에 bootloader를 실행하면 아, 실제 bare metal 서버에 사용자가 설정한 오에스가 올라옵니다. 또는 사용자가 설정한 user script나 메타데이터 같은 것들이 cloud init 기반으로 동작하면서 내부 설정도 자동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Ironic 쪽에서 모든 설정이 끝나면 bare metal operator 쪽에 bare metal provisioning이 끝났다는 메시지를 넘겨주면 bare metal operator가 비엠에이치 상태를 변경해 주는 식으로 동작합니다. 어, 여기는 전체적인 음, 어, 그림인데요. 어, 사용자가 그, Kubernetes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Kubernetes 클러스터를 만들었을 때 어떤 구조로 동작하면서 아, 오에스도 없는 서버에 아, Kubernetes 클러스터까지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 그림인데요. 일단 음, 에이피아이로 사용자나 admin이 아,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로 아, 특정 클러스터, 타겟 클러스터를 메탈 쓰리 기반으로 만들겠다는 요청을 날리면 아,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에서 비엠에이치, bare metal host를 선정하고 아, 선정된 bare metal host 위에 아, bare metal operator가 아, 사용자가 어, Kubernetes 클러스터를 올릴 어, 오에스를 올릴 노드를 선정해서 Ironic 쪽에 넘깁니다. 그러면 Ironic이 해당 요청을 받아서 아, 비엠오 쪽에서 넘어온 메시지 기반으로 아, 특정 노드 위에 아, Kubernetes 클러스터 올릴 오에스를 올린 다음에 아, 서버 쪽에서는 어, 오에스 다 올라온 다음에 다 끝났다는 메시지를 아, 비엠오 쪽으로 넘기면 비엠오에서는 아, 클러스터 에이피아이 쪽으로는 클러스터가 완료됐다는 메시지까지 넘기면 클러스터 에이피아이 쪽에서 실제로 클러스터를 만든 타겟 클러스터의 마스터 노드 쪽으로 에이피아이로 어, 확인해서 Kubernetes 에이피아이 서버랑 서로 통신해서 클러스터가 완성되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 테스트 환경 그림인데요. Management cluster에서 여기 보이는 대로 bare metal operator 아니면 메탈 쓰리 컨트롤러도 동작하고 또는 클러스터 에이피아이용 컨트롤러들도 동작합니다. Backend 단에서도 Ironic 아, 에이피아이가 동작하고 Ironic 에이피아이로 실제로 등록된 노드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타겟 클러스터가 실제로 제대로 만들어졌는지까지 에이피아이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 클러스터 안에 들어가면 Kubernetes 클러스터에 필요한 모든 설정이 다 맞춰 완료되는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으로 AI 인프라를 구축할 때 제가 경험해 봤을 때 일단 Kubernetes에 대한 이해가 좋아야 되고 또는 OpenStack Ironic라는 서비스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OpenStack Ironic 또는 클라우드 이미지에 대한 개념도 좋아야 되고 클라우드 이미지 안에서도 클라우드 아, 이미지 안에서 도는 cloud init라는 프로세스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 아, 또는 네트워킹 지식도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 기반 PXE 부팅하기 때문에 네트워킹 지식이 또 많이 필요하고 실제 CSP 환경에서 bare metal 서비스를 제공할 거나 아니면 bare metal 서버 기반으로 Kubernetes 클러스터 서비스를 제공하면 아, multi-tenancy 개념도 좋아야 되고 또는 AI 인프라 구축을 하려면 InfiniBand나 RoCE 그리고 SmartNIC에 대한 개념도 필요합니다. 또는 실제 bare metal 서버 위에 오에스를 올리고 자동화하기 때문에 GPU, FPGA 등 하드웨어 가속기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 디스크 드라이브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또는 특정 vendor BIOS 설정이나 아이피엠아이 설정 등도 알아야 되고 또는 아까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아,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으로 아, 인프라도 자동화하려면 씨아이씨디 개념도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